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2019년 5월 29일입니다. 현재까지 총 투자금은 696만원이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78%입니다. 수익 금액은 마이너스 12만원이고 주식 평가 금액은 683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최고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은 번지 리미티드이고 3.76%입니다. 최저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은 제너럴 밀즈이고 마이너스 7.78%입니다. 아직까지 받은 배당금은 없습니다. 오늘 매수한 종목은 총 두 종목인데 첫 번째 매수 종목입니다. 리얼티 인컴 코퍼레이션이고 종목 코드는 영어 O입니다. 주당 가격은 69.01달러에 한 주 매수했습니다. 오늘 매수한 두 번째 종목은 애플 호스피탈리티 리츠입니다. 종목 코드는 APLE이고 주당 가격 16.01달러에 8주 매수하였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